벤츠는 혼자 있을 때 이제 명령어를 내릴 때 안녕 벤츠를 안 하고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 얘기할 수 있어요. 이제 겨울철이잖아요. 엉따 틀어줘.
알겠어요. 시트 히터를 켤게요. 아, 분명히 편안해질 거예요.
아니, 엉따라는 단어를 인식을 해요?
네, 자연어를 얘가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명령어를 안녕 벤츠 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바로 얘기해 보세요. 그래서 나 추워.
알겠어요. 온도를 24도로 올릴게요. 곧 편안한 온도가 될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유령도 다 나오고 있는데 <laughs> 그래픽 구조입니다. <laughs> 이것도 깨알같이 좀 포인트를 주고 있어요, 벤츠가. 여기에 보시면은 마이크 모양이 있어요. 이 마이크를 누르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안녕 벤츠 없이도 음성 명령이 가능하다, 그런 내용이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혼자 있을 때만 가능해요. 그래서 누군가 있다 그러면은 안녕 벤츠를 하셔야 돼요. 없으면은 그냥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얘기하시면 되세요. 조수석 창문 열어줘.
동반석 윈도우를 열게요.
조수석 열선 틀어줘.
알겠어요. 동반석에서 시트 히터를 켜도록 할게요. 바로 따뜻해질 거예요.
파란색으로 바꿔줘.
파란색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MBUX 3세대 아까 기능들 다 느껴보셨잖아요. 이런 기능이 CLE랑 E클래스만 적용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 2억이 넘는 S클래스도 그 3세대 MBUX가 아니에요. 2세대예요. <laughs> 그래서 S보다 더 좋은 실내를 만끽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이 쿠페 디자인도 있고요, 카브리올레 디자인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600만 원만 더 플러스 한다, 한 800만 원 초반대거든요. 그 차량으로 하게 되면은 오픈이 되죠.